이따가 능위 해변을 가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운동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겁다.
아, 씨, 몸 진짜 좋다.
예. <laughs> 와우.
와, 미쳤다.
와우. 미쳤다. Nice. 자기 운동하는 거 찍어달라고. <laughs> 몸이 진짜 상당히 좋습니다.
헬스를 야무지게 마치고 이제 능위 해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로 이동하면 6만원 정도 들기 때문에 로컬 버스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큼하게 잔지바르 유니폼을 입고 능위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aribu.
Welcome.
사타니 마켓 도착해가지고 능위로 가는 달라달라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상태가 좋은데? 바로 앞자리 착석했습니다. 1시간 좀 60km 정도 소요된다 합니다. 대충 구글 지도 보면서 달라달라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숙소로 먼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짐이 많아진 것 같아요. 의도한 건 아닌데 숙소 가는 길에 근처에 헬스장이 있는 것 같은데? 오, 숙소도 깔끔한데? 오, 호텔이 아주 신기하게 돼 있는데. <laughs> Thank you. 와, 능위비치도 진짜 예쁜 해변인 것 같습니다. 진짜 바다 색깔이 미쳤습니다, 진짜. 대박. 오, 여기 마사이족은 어디에 가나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케냐 애들보다 더 잘 뛰는데? <laughs> 진짜 여기는 감정이 요동칠 수밖에 없네.
진짜 분위기가 예술이다.
공연보다 몸이 너무 좋은데? <laughs>
금방 해가 져버려서 이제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음식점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해변 보이는 숙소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Can I have one seafood pizza and one Serengeti beer?
Yes. Yeah.
Yeah. Thank you.
Hata mbinguni.
킬리만자로로.
Malaika wanatofautiana.
내부도 좋은데? 난 와이파이 패스워드를 받고 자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해변가에 왔으니까 seafood 피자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왜? 맥주에 킬리만자로 맥주랑 피자를 먹고 가고 있습니다. 마사이족 친구도 퇴근을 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는 밤 되니까 불이 아예 꺼진 곳도 많고 아주 일찍 일찍 다녀야겠다. 숙소 도착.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You can show.
Yeah, I can give you. Yeah.
네, 내일까지 능위에 있는데 오늘은 여기 현지 알렉스 친구가 추천해준 그 능위 자연 수족관? 그 거북이들 자연보호소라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is big water? 1,000? Okay. 어딜 가나 기념품 파는 종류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왜 시끄럽나 했는데 능위 학교인 것 같습니다. 교실이 아주 왁자지껄하고만. 점점 여행 기간이 길어지니까 머리가 아주 요상하게 자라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시간이 되면은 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날씨가 어두워지고 있는데 뭐야 이거? 엔젤 어린이집. 귀여워. <laughs> 얘네도 완전 새끼네.
안녕. 탄자니아 능위 집들을 약간 현지인 집들이 엄청 많은데 여기 진짜 마을, 능위 마을 같은데 뭔가 제가 생각했던 아프리카 마을의 모습이랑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되게 느낌이 새롭습니다. 오, 드디어 슬슬 보이고 있는 수족관인 것 같습니다. 멤버 드디어 도착! Baraka 자연 수족관에 왔습니다. 표를 따로 받진 않고 한 2만 실링 정도. 네, 여기서 거북이들이랑 같이 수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서양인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거북이들한테 안 물리게 좀 조심해야 된다고 <laughs> 하긴 하던데.
Allora, buongiorno qua, tutto il tour nel sud, il sud non vi faccio con il
물린 것 같은데 많이 아파하는 것 같습니다. 와, 엄청 큽니다 진짜. 오, 거북이랑 같이 수영하셨습니다. 안녕. <laughs> 먹이 줄게. 오, 아구 힘이 아주 센데? 물리면 큰일 나겠다 진짜. 경쟁하네. 발가락 물렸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쫄만하긴 함. 물리면 많이 아픕니다 진짜. <laughs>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자꾸 슬리퍼를 무네. 수족관에서 1시간 동안 거북이랑 놀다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흥이 넘치는 탄자니아 청년들이구만. 바로 근처 능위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물이 다 빠져가지고 물이 없긴 한데 아까 걸어오면서 봐놓은 도도키 음식점에서 점심이랑 먹고 좀 쉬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예쁜데 숙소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메뉴부터 먼저 골라봐야겠습니다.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무조건 먹고 버거를 먹어볼까. Can I have one chicken burger and one iced coffee, please? And one iced coffee. 안녕하세요 해주시네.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 보이네. 비주얼 너무 좋은데? view도 좋고. 밥을 먹고 바로 능이비치로 나왔습니다. 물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까보단. 와, 바다 색깔이 예쁘긴 하네. 바다 색깔이 진짜 에메랄드 색이긴 하다. 아니, 얘네는 마사이족 옷만 입었지 사실 호객행위를 주로 하는 애들인 것 같습니다. Karibu 이스탄불. 탄자니아의 이스탄불 음식점이네. 진짜 거닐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Sunset 크루즈를 타기로 했습니다. 오, 점점 올라가는데? Thank you. 어디 앉지? Sunset 크루즈 시작. 밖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겠지? 여기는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과일 공주. 갑자기 올라가. 신나네.
Yes, guys.
Thank you.
Sunset.
신나는구만.
왜 갑자기 급발진하는 거지?
우와. 우. 제트스키 호객하러 왔는데.
해가 지고 있다. 오우 씨, 생각보다 파도가 <laughs> 센데? 내릴 수 있나? 다 젖겠는데? 우와!
오, 물길이 센데? <laughs> 마법의 길 같은데.
어제 왔다고 근데 얼굴 기억해 주시고 단골이 벌써 된 느낌. View가 진짜 예술이다. 오늘은 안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달라달라 정류장 알아놨어?
내일 돌고래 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